<laughs>
이야.
이게 뭐야?
내가 제일 좋아하는 삼엽충.
삼엽충? 그게 뭐야?
그건 내가 설명해줄게.
응.
약 5억 4천만 년 전 고생대 캄브리아기 시대에 생명 대폭발이 일어났어.
응? 생명 대폭발?
지구의 다양한 생물들이 폭발적으로 나타났던 사건을 말해.
맞아. 이 시기에 삼엽충이 나타났지.
랑이는 왜 삼엽충을 좋아해?
왜냐하면 두 번의 대멸종 시기를 견디고 3억 년 가까이 살아남았거든.
우와, 정말 오래 살았다.
응.
그런데 삼엽충이 생명 대폭발 시기에 나타난 건 어떻게 알아?
어떻게 알긴. 화석을 연구하면 생물이 언제 처음 나타났고 어떻게 살았고 또 언제 멸종했는지 알 수 있어.
어허.
앵키, 너랑 같은 공룡도 화석 덕분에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.
아, 그렇구나.
앵키, 이것 봐.
우와.
너 이런 곤충 본 적 있어?
어, 나 본 적 있어.
이건 아까 본 삼엽충이랑 비슷하지만 곤충이라고 해.
우후.
몸에 마디가 있고 겹눈이 있어. 삼엽충도 곤충처럼 보이지만 사실 다른 동물이야.
이야.
앵키, 너가 살던 공룡 시대에 곤충이 살아있다는 것도 화석 덕분에 알 수 있는 거야.
나는 매미, 풀잠자리, 나비를 봤어. 이렇게 화석으로 보니까 정말 신기하다. 어, 근데 랑이는 어디 갔지?
그러게, 우리 같이 찾아보자.
어머, 이건 우즈랑 앵키도 꼭 봐야 해. <laughs>